교수님께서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해오신 일 혹은 내리셨던 결정 중에서 가장 정의로웠던 것 하나만 꼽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어렵죠?
어려운데. 네. 정의롭지 못한 일들이 너무 많아갖고 되게.
아이고, 무슨 말씀을요.
예. 근데 저는 글쎄요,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뭐랄까, 정의라고 하는 것에도, 그러니까 악에도 소악과 대악, 그러니까 뭐랄까, 큰 악과 더 큰 악, 뭐 이제 이런 게 있는 것처럼 정의도 비슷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.
네. 예.
그냥 어떤 절차적 정당성만을 따지는 정의인지, 내지는 그 절차 이전에 어떤 기회의 균등을 따지는 것인지, 기회의 균등 이전에 그 기회라고 하는 것 자체를 어떤 마련할 수 있는 토양 자체의 저거를 따지는 정의인지 뭐 하는 식으로 저긴데, 그게 기본적으로 뭐라 그럴까요?
네.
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내지는 더 구조적이고 하던 우리 사회에서 이렇게 크게 많이 지목될수록 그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,
네.
가끔 가다가 집사람하고 의견을 달리하면서
네.
남자와 여자의 그 어떤 위치에 대한 그 정의가 뭘까? 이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. 네.
예.
근데 제가 양보하는 게 정의인 것 같아요. 근데 잘 못하는 거. <laughs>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. 네.
네.
하여튼 그게, 네.
아니, 지난 30년간 정말 엄청난 일들을 해오신 교수님께서 가장 정의로운 일을 하나를 꼽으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사모님께 양보한 것이 가장 <laughs> 정의로운 일이다. 이건 정말 충격적인, 네. 저희가 정의의 시간에서 모신 정말 수많은 게스트들 중에서 가장 충격적인 <laughs> 답변이신 것 같습니다.
그런 거 아닌데, 아닌데.